음, 그래. 그러니까 아무튼
이게 국산 꼼장어. 요거는 요거 미국산이에요, 사장님? 요거는?
예.
요거는 미국산 꼼장어. 때깔이 틀려, 크기도 틀려버렸네요. 이렇게 때깔이, 때깔이 틀리고, 국산 꼼장어는 때깔이 이렇게 약간
약간이 아니라 많이 차이 나죠.
뭐라고 해야지, 색깔이 이거보다 너리끼리 <laughs> 뱀장.
우리끼리 해갖고 하이 이거 잘 보시면 알아. 사진 찍어놔갖고 그 등에 하얀 줄이 들어있잖아요, 이렇게.
응.
그죠?
아, 아, 국산은 예.
다른 거는 까맣기만 하지 줄 들어간 게 없어.
이렇게, 아, 요거는 수입은 이렇게 까맣고 국산은 음, 이렇게, 국산은 이렇게, 예, 이렇게 색깔이 틀립니다.
사진 찍어놔요, 이거.
이거는 수입이고, 이건 미국산. 어, 요거는 국산 꼼장어. 크기도 틀리고, 예, 보면은 때깔이, 예, 여러분들 가서 꼼장어, 꼼장어 시켜 드실 때 뭐 부산 자갈치를 가시던 국산하고 수입하고 이렇게, 이건 수입입니다. 수입은 약간 검었죠. 음, 검었고 국산은 이렇게 약간 뱀장어 식으로 회색빛이 나고, 어, 그래서 어, 꼼장어 어, 구별법을 제가 오늘 영상에다가 올려드렸습니다. 산 꼼장어입니다. 산 꼼장어. 이건 국산입니다. 국내산. 자연산이죠. 국내산. 이거는 수입, 미국산. 때깔이 벌써 틀리죠? 아까 그거하고. 어, 그래서 꼭 이런 거를 참고하셔서 드시기 바랍니다. 맛이, 맛이 엄청 차이 나요. 맛이. 국산하고 수입산하고 미국산, 뉴질랜드산, 베트남산 거의 똑같습니다. 요거는 호주, 칠레, 베트남 써져 있죠. 미국, 베트남, 칠레, 호주 거의 똑같습니다. 이거는 국내산, 국산, 산 꼼장어. 음, 그래서 가서 드실 때 이렇게 확인하시고 드시라고 제가 영상에다가 올려드렸습니다. 꼼장어, 산 꼼장어. 이 수입산, 미국, 베트남, 칠레, 호주 거의 똑같습니다. 국내산.
그러니까 아무튼.